매주 한 주의 게임 이슈를 짧고 굵게 전달해드리는 한 주의 게임 소식. 이번 주는 엔씨소프트의 신작 티엘의 출시가 이슈였습니다. 엔씨답지 않은 엔씨 신작으로 화제를 부른 티엘은 출시 전부터 자동전투의 삭제, 뽑기 없는 과금 등으로 큰 주목을 받은 게임이죠. 특히 삼 엔 중 하나인 엔씨에서 무려 십일 년 만에 선보이는 신규 아이피 엠엠오알피지라는 점에서 이슈가 되기도 했습니다. 물론 자동전투만 빼지 이동까지 빼면 어떡하냐? 성장이 느리다 등등 다양한 평가를 받고 있지만 무기를 바꿀 때마다 능력치가 상승하는 무기 시스템, 그리고 전투 중 딜러나 탱커, 힐러 등 역할을 바꾸어 파티 전투를 즐길 수 있다는 부분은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. 달라진다 했더니 이렇게까지 바꿔서 출시할 줄은 몰랐네요. 해외 시장은 니케가 뜨거웠습니다. 일 주년 이벤트의 일환으로 다양한 감사제 이벤트를 진행 중인 니케는 신규 업데이트 네버랜드의 피브이를 공개한 것은 물론 추첨을 통해 선물을 지급하는 공격적인 프로모션을 진행 중인데요. 이 마케팅에 힘입어 니케는 일본 앱스토어 매출 순위 오 위에 진입했고 꾸준히 그 순위를 유지하는 중입니다. 유난히 일본 성적이 좋은 게임이네요.